2천억 부자가 말하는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안녕하세요. 한국개선협회 채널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공을 꿈꿉니다. 부와 명예, 그리고 행복을 이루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이죠. 성공에 대한 수많은 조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2천억 자산가라는 놀라운 성공을 이룬 한 분이 강조한 핵심 비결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하려면 사람들이 당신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이 한마디에 담긴 깊은 의미와 함께 사람들이 당신을 믿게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성공으로 가는 길이 훨씬 더 명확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1. 신뢰, 성공의 가장 강력한 자본. 많은 분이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능력이나 운을 꼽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2천억 자산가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한 가지를 꼽았습니다. 바로 신뢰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어도, 아무리 탁월한 능력이 있어도 사람들이 당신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는 당신을 믿고 투자해야 하고, 동료는 당신을 믿고 협력해야 하며, 고객은 당신을 믿고 당신의 제품을 구매해야 합니다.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성공의 가장 강력한 자본입니다. 신뢰는 마치 보이지 않는 강력한 네트워크와 같습니다. 이 네트워크가 단단할수록 당신의 성공은 더 빠르고 견고해집니다. 반대로 신뢰가 무너지면 쌓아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우리를 믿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신뢰하는 걸까요? 2. 사람들이 당신을 믿게 만드는 세 가지 핵심 요소. 사람들이 당신을 믿게 만드는 데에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말과 행동의 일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진정성입니다. 사람들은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사람을 금방 알아봅니다. 진정성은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생겨납니다. 약속을 지키세요. 작은 약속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나중에 밥 한번 먹자 같은 사소한 약속부터 업무 기한까지 한번 뱉은 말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당신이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솔직하세요. 잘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거나 잘못을 숨기려 하지 마세요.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고 잘못했을 때는 인정하고 사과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솔직함은 오히려 신뢰를 더 깊게 만듭니다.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자신만의 이익을 쫓는 사람보다는 상대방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에게 신뢰가 갑니다. 내가 먼저 베풀고 상대방을 돕는 이타적인 태도는 당신의 진정성을 증명합니다. 둘째, 전문성을 갖춰라. 꾸준한 자기개발. 신뢰는 진정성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게 하려면 당신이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꾸준히 공부하고 성장하세요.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는 모습은 당신이 프로페셔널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자신의 전문성을 보여주세요. 말로만 전문가라고 주장하지 말고 결과로 보여주세요. 자신이 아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기꺼이 나누고 도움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려는 태도는 당신의 전문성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진정성이 마음이라면 전문성은 능력입니다. 마음과 능력이 모두 뛰어난 사람을 우리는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겸손함을 잃지 마라. 마지막으로 당신의 성공이 커질수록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배우려는 자세를 잃지 마세요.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성장은 멈춥니다. 아무리 성공했더라도 늘 겸손한 태도로 배우려 노력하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존경심을 느낍니다. 상대방을 존중하세요. 당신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경험이 적은 사람이라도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해 주세요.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는 당신의 품격을 높입니다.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당신의 성공은 결코 혼자 이룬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지지에 늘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당신의 겸손함을 드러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진정성, 전문성, 그리고 겸손함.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사람들은 당신을 믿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3. 신뢰를 통해 얻는 놀라운 결과들. 신뢰를 쌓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번 쌓인 신뢰는 당신에게 상상 이상의 놀라운 결과들을 가져다 줍니다. 성공으로 가는 문이 열립니다. 당신을 믿는 사람들은 당신에게 기꺼이 기회를 줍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투자 제안, 협업 요청 등 신뢰는 성공으로 가는 수많은 문을 열어줍니다. 든든한 인맥이 생깁니다. 신뢰는 일시적인 관계가 아닌 평생을 함께할 든든한 동료와 지지자를 만들어줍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을 믿고 함께하는 진정한 내 편을 얻게 됩니다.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신뢰 속에서 일하고 그들의 존경을 받는 것은 물질적인 성공 못지않은 큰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결국 2천억 부자가 말한 성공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사람들의 신뢰였습니다. 이제 당신의 신뢰 자본을 쌓을 시간입니다. 오늘은 2천억 부자가 말하는 성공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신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진정성을 보여주고 전문성을 갖추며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그 신뢰가 가져다주는 놀라운 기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뢰 자본을 쌓을 시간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꿀 그 단 한 가지, 신뢰를 쌓는 노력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